술을 마시지 말고 자중하라니! 언제 불꽃처럼 사그라들지 모르는 인생인데, 아니 술 한 잔도 내 맘대로 못 마시나. 아니 그래서 광복군은 그렇게 자중하고 있어서 독립을 못하였어?
아니 뭐 저런 놈이 다 있어.
하여간 생인들만 모였다는 게 사실이구만.
김석훈?
에스더! 야, 야, 네가 왜 여기 있냐?
아, 그러는 너는
아 몰라, 일단 반가우니까.
이봐요.
아, 여기는
아 그러고 보니까 내가 자기소개도 안 했네, 그죠? 반갑습니다, 동지. 공주 출신 김석훈이라 합니다.
내가 왜 그쪽 동지입니까?
아니 독립운동하는 사람이면 다 동지지. 이강 동지 맞잖아요.
아니 어떻게?
에스더에게 하도 들었더니 딱 보니 얼굴에 써있네 그려.
아, 이 친구가 그 친구야? 그 동경에서.
공주 손꼽히는 부자 집안일 한량처럼 사는 게 싫은 부모. 기껏 동경의대 보내놨더니 독립운동하는 그 친구 바로 나
보자하니 자꾸 말이 짧은데 나이가?
병진년 용띠올시다.
을미년 토끼 띠올시다!
얘가 왜 이렇게 핏대를 세울까?
눈뜬 순선 달라도 가는데 순서 없거늘 이방 같은 열차 올라탄 거 즐겁게 지냅시다 동지.
아, 의열단 출신인가? 고급 양복을 입은 걸 보니.
아 이거 일본인들 양복만 맞춰주시는 잘난 우리 어머니가 만드신 것. 공주 손꼽히는 부잣집답게 일제 냄새 제대로 나지. 자네도 원한다면 내 한 벌 맞춰주지.
아이 뭐 이런 놈이 다 있어.
눈뜬 순선 달라도 가는데 순서 없거늘 희망 같은 열차 올라탄 거 즐겁게 지냅시다 동지. 악수. 아 악수 안 할 거요? <laughs>